자, 근데 이 차량이 문제가 좀 있습니다. 제가 어저께 이 차량을 보고 하체 점검을 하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누유가 있었습니다. 앞쪽에 엔진 오일 팬 쪽에 누유가 있었고요. 또 뒤쪽에 가면 미션이랑 또 TC라고 트랜스퍼 케이스가 있습니다. 사륜구동 변환하는 장치가 있는데 그쪽에 누유가 있었습니다. 자, 문제는 누유가 있으면은 성능 보증이라고 해서 중고차를 구입하면은 뭐 30일 2000km 또는 6개월에 10,000km까지 보증하는 게 있는데 이 부품 자체가 보증이 안 될 수도 있다. 자, 근데 다행스러운 거는 이 차량이 21년식에 95,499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제조사의 AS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제조를 했던 현대서비스센터를 가서 하체 점검을 실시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게 미션 오일 코크입니다. 검은색 동그라미 있죠. 자, 미션 오일 코크에서 약간 누유가 돼서 전체적으로 젖었다고 합니다. 엔진 오일 팬 쪽에도 누유가 있었습니다. 근데 여기에 맺혀 있던 부분이 여기 뒤쪽에 보면은 오일 필터라고 엔진 오일 갈 때 이걸 빼서 안에 있는 필터를 교체합니다. 그러니까 엔진 오일을 걸러주는 장치죠. 요게 결합되면서 여기 사이로 해서 이렇게 맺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, 자, 이 부분도 세척을 했고요. 세척 후에 한 1, 200km 더 타고 또 누유가 있으면은 필터 하우징이나 아니면 요 관련된 부품을 교체를 해주셨다 하거든요. 결론적으로는 이번 차량은 아직 5000km라는 보증기에 남아 있습니다. 5년에 10만 킬로까지는 엔진 미션 또는 일반 부품에 있는 누유는 다 잡을 수 있거든요. 공짜로 제조사에서. 자, 그래서 아직 5000km라는 보증 거리가 남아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